같이 뭔가를 시켜서 같이 드신다면 더 좋지 않을까요?
아, 새우 먹고 싶어.
맞아요. 파티 느낌 내면서.
와, 맛있어. 맞아요, 여러분.
지금 5시 7분, 8분이니까 이른 저녁을 한번 먹어보시죠.
그러니까요. 맞아요. 왔다 왔다 왔을까요? 진짜 이게 마라탕이 정말 제가 진짜 왜 소울푸드 다녔냐면.
덴스에서 콜렉트북을 시켰거든요. Have a nice day. 덴스의 이런 감성이 좋은 것 같아요. <coughs> 보이지? 완전. 오, 야, 완전 두꺼. 아, 여기 안에 껴있어 그런가? 너무 예쁘죠? 저 이거 너무 예뻐가지고 샀거든요. <gasps> 완전 예쁘잖아. 이게 좀 비싸긴 해. 설마 나 방금 커트칼로 흉태낸 거 아니지? 진짜로? 아니지? 전 미친놈이에요. 여러분 절대 젖살 이러지 마세요. 그냥 뜯으세요. 포토카드 모든 걸 다 해결하라는 계시고. 자국이 잘 안 보이긴 한데 좀 마음 아프네. 여기 보이세요? 여기 이거 같은데. 제가 <clears throat> 포카를 다 팔아가지고 포카 별로 없어요. 진짜 싹 다 팔고 처음부터 다시 초심 잡고 시작하는 그런 느낌. 여기 이제 포지 꾸며줄 거예요. 나중에. 열어볼게요.
아씨, 마음 아파. 마음 아파. 지금 갑자기 노래를 틀 이유는 심심해서. 정신없죠? 정신없어도 삼가해주세요. 이게 뭐냐면 아마 슈슈 정우일 겁니다. 포카가 잘라질까봐 좀 무섭네. 정우 찍힘. 아, 정우 맞아. 이거 정우 찍혀가지고 회사 찾아 찍힌 자국 있어서 양도 받았거든요. 싸게. 짠. 일단 뒷면은 깔끔한 것 같고 앞면에 찍혔다고 했는데. 아, 여기 찍힘. 근데 찍힘이 잘 안 보이는데? 굉장한데? 근데 되게 좀 한 찍혀가지고 한 7,000원 정도 내려가지고 공개받았는데 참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콜렉트북에 넣어줄게요. 있습니다. 예쁘네. 저희 그러면은 끝! 이게 <clears throat> 시그택전인가? 맞아. 왜 이렇게 예뻐. Oh my god, 너무 예뻐. 예쁘죠? 이거 SM 거. S, S. 되게 두껍네. 되게 두꺼운데. 하자 확인해줘. 앞면에 하자 없고. 완전 하자 없어.
준등기만 시켰는데 그날 두툼한 개였더라고요. 우체국 보니까. 아, 우체국이래. 응? 이거 하나밖에 안 들어있었네? 이거만 엄청 큰 거였어. 이거 뭐야? 이건 영웅 키노 도영이 완전 제 갈망 포카 이거 아시죠? 아, 모르시겠구나. 일단 제 갈망 포카였습니다. 그냥 무서우니까 이렇게 뜯어야겠다. 진짜 제가 이거 구하려고 얼마나 진짜 엄청난 서치를 해가지고 얼마나 힘들었는데 진짜 이거 진짜 겁나 비싼 거 알죠? 키노, 영웅 키노 비매품이라서 안 팔고 예매나 진짜 너무 비싼 거야. 근데 되게 싼 가격 양도해주신 분이 있어가지고 냉큼 샀어요. 하자도 없다고 하셔가지고 그래서 냉큼 바로 받아왔어요. 와, 진짜 예쁘잖아. 와, 진짜 너무 예뻐. 김도영 진짜 개사랑. 하자가 있는지 없는지 잘 확인을 해주겠습니다. 하자가 없다고 하셨는데 이게 뒷면 없고, 되게 장기스는 있는데 장기스는 있네요. 장기스. 근데 찍힘 같은 건 없는 것 같아요. 드디어 제 손에 가졌네요. 이렇게 오늘의 준등기깡, 오늘의 수확 이렇게 됐습니다. 너무 이렇게 영웅 드래곤볼 했습니다. 영웅 드래곤볼. 오늘도 준등기깡 여김 뭐래 여김없는 집에만 있으니까 아주 포카를 아주 사게 되더라고요. 포키에 오, 좋다 이거. 제가 나중에 써먹어야겠어요. 예쁘죠? 완전 예쁘지? 하자가 있는지 없는지부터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거를 좀 싼 가격에 하자가 있다고 하셨나? 뒷면에 딱히 없는 것 같아요. 하자가 심하지? 없네요. 어쨌든 없는 것 같은데? 처음에 한번 바인더 소개나 해볼까요? 제 새 엠파시에 넣어주고, 아, 이거를 어디에다 넣으려고 했는지 까먹었어요. 제가 이렇게 배치해놓으면 된다 이유가 있는데 또 이렇게 넣어주세요. 여기 이렇게 있어요. 아직 이렇게 많지가 않아요. 제가 이렇게 여기 있나? 웰컴 키트가? 여기 있네.
이렇게 제 콜렉트북은 댄스 콜렉트북이고, 이거는 제 그 특전이나 시그 특전이나 그런 비앨범 포카들, 비앨범은 아니고 진짜 그런 비공구시나 아니면은 다른 아이돌 타돌 포카들 모아놓은 데인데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시그 특전 도영이 어제 양도받은 거 있습니다.
마스킹 테이프가 엄청 화려하네. 완전 꼼꼼해. 오이씨 미친. 됐다. T 버전, 아니 C 버전. 응. 뭐야 완전. 어떻게 포카에 하자가 없지? 하자도 없어요. 약간 대충 이렇게 해가지고 드디어 엔시티를 만들었다. 짠! 드디어 N 버전, C 버전, T 버전을 만들었어요.
그리면 끝이 없을 것 같던 오랜 기다림의 끝에 You're the one, one. You're my everything. 그대의 낮과 밤.
창구가 약간 필요했어가지고 약간 그런 의미에서 인스타그램을 열게 됐고, 또 제가 그런 사진을 많이 올려드리고 이렇게.